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설계자에서 막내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소중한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설계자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아마 영화 보시고 나서 드는 이런 해석들이 있을 텐데 사람마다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해석을 같이 오신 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설계자를 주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설계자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주말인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마지막 이제 무대 인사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리러 왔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영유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저희 설계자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 오늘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설계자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네, 좋은 영화 만들어서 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네, 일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이렇게 보셔서 아, 어, 시영이잖아요, 그죠? 계속 헷갈리네. 설계당할 준비되셨습니까? 네! 저는 이 영화 보고 설계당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설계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요? 어, 미리 예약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이분처럼 미리 예약하셔서 빨리 어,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 예, 설계 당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게 끝이 아니고 어, 설계 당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설계를 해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래 주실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월요일이 왔는데 이 설계자 보고 예 월요일 왔잖아요. 근데 이 영화 보고 나면 싹 사라지실 거예요. 출근하시고 싶으실 거예요. 예. 그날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할까요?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요섭이라고 합니다. 네, 아, 아까 무생 배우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네, 저희 설계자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귀한 시간도 뜻깊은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화 설계자는 이렇게 멋지고 엄청나게 대단한 배우분들이 열연을 펼친 소중한 영화입니다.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명진 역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예정된 마지막 무대 인사에서 여러분 뵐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요. 감사합니다. 어, 영화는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laughs> 영화는 보는 재미도 있지만 또 보고 나서 이야기 나누는 재미 있잖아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식당 가서 또 설계자 이야기 많이 나눠주시고 옆 테이블에서 설계자가 뭔데? 우리 오늘 밤에 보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도록 많이 이야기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또 삼 주차에도 저희 영화 극장에 걸려있을 수 있도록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너무 감사드려서요. 여기서 세 분을 뽑아서 설계자 스페셜 굿즈 에코백하고 카메라를 챙겨서 나오시면 저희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좀만 더! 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는요. F열의 십육 번입니다. 계신가요? F열의 십육 번. 없어요. 그러면은 D열의 일 번 계신가요? D열의 일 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E열의 팔 번 계신가요? E열의 팔 번 축하드립니다. B열의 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봉 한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사실 대리만족하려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눈도 못 마주쳤어요. 안녕하세요. 아직도요. 지금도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좀만 더 가까이 내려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즐거운 관람 되세요.